정가는 육만 구천팔백 원. 사서 바로 플레이했지만 그때는 달리 할 말이 없어서 정식 리뷰로 다루지 않았다. 추리 어드벤처다. 게임 스타일은 쉽게 말해 단간론파. 방식에 살짝 변주를 주었을 뿐 그 이상의 적확한 표현이 없다. 기억을 잃은 탐정과 이상한 사신이 주역이다. 이들이 카나이구로 들어가 추리를 펼친다. 카나이구는 폐쇄적이고 비밀스러우며 공권력이 무너지고 탐정을 싫어하는 도시다. 그래서 정석적인 방법으로는 범인을 밝혀내도 처벌할 방법이 없다. 대신 사건이 벌어지면 사신의 힘을 빌려, 아니 사신이 꾸역꾸역 힘을 빌려줘서 추리를 짜 맞출 이 공간을 펼칠 수 있다. 플레이어는 그곳에서 추리 대결을 펼치며 용의자의 자아와 담판을 짓는다. 탐정이 죽거나 용의자가 죽거나. 물론 플레이어가 탐정의 편이니 탐정이 죽을 일은 없다. 수많은 게임 오버가 있을 뿐이다. 나름 정도를 걷는 특수설정 탐정물인 것 같지만 풀어가는 과정은 사도다. 본래 추리물의 정공법은 주어진 단서를 찾아내서 논리적으로 추리해 나가는 것이다. 하지만 이 게임은 단서를 제시하는 대신 논리적인 비약을 종종 써먹는다. 어떨 때는 플레이어의 판단과 상관없이 일부러 궁지로 몰아넣고 이 논리적 트랩을 어떻게 빠져나올지 물어보기도 한다. 어떤 면에서는 신선하지만 어떻게 보면 끌려다니는 느낌이다. 하긴 주인공도 사신에게 끌려다니는 입장이니 통하는 면이 있다. 추리 게임답지는 않아도 게임다운 재미는 있었다. 추리 게임이라기보다는 캐릭터 게임이라 생각하는 게 마음 편하다. 아쉬운 점은 하나 더 있다. 플레이어가 카나이구에 좋든 밉든 정이 들기를 바란 것 같지만 아쉽게도 정을 들일 만한 여지가 너무 적다. 플레이어는 사건 증거를 찾기 위해 카나이구 곳곳을 돌아다니게 된다. 하지만 이 공간은 그저 넓고 복잡하고 공허하다. 변변찮은 사이드 스토리도 없고 말을 걸 상대도 그리 많지 않다. 그저 기억에 남는 것은 불필요하게 넓은 공간에서 허전하게 뛰어다닌 일들 뿐이다. 그 기억이 결말의 감동까지 해치는 것은 다소 아쉬운 점이다.